파랑색. 이렇게 커플이잖아요.
맞아요.
커플. 제 짝은 어디 있을까요?
단백질은 자기 몸무게만큼의 그람수로 드세요.
네? 그게 뭔데요?
응? 아, 몸무게만큼의 그람수. 만약에 뭐 40이면 40g을 먹으라는 건가? 50이면 50g,
40.
아,
60이면 60, 단백질을 그렇게 먹어야 된다던.
아. 그럼 난 한 70 먹으면 되겠다.
난 한 180.
나도 한 120 정도 먹어야 될 것 같아.
그러니까. 그 정도면은, 그치. 든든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맞아, 맞아. 그럼 아주 튼튼한 몸이 될 것 같아.
아, 다미 같이 분명히 셋이 방송을 하고 있는데. <laughs>
아니, 아니, 나는 근데 나의 목적은 머리카락이었기 때문에 퇴근하겠습니다.
됐다. 그래. <laughs> 나도 사실 나의 목적 약간 머리카락 겸 생존 신고였어.
우리 이렇게 하면 되겠다.
아, 그래? 아,
내가 너무 불편하지 않아?
이렇게.
아.
이거 여기 가면 돼.
오. 궁금하시죠, 여러분?
어, 별.
봤어?
네.
이게 나야.
쌍별이죠, 쌍별.
못할 줄 몰라.
못할 줄 모른다고? 역시 못하는 게 없어.
어?
역시 못하는 게 없어. 못할 줄 모른다니.
여러분, 저 못할 줄을 몰라. 죄송합니다.
<laughs> 그 찍어주는데 제가 와서 이렇게 들이댄 거였어.
이야! 야, 이거 너무 귀엽다.
아,
야, 이거 프사해.
안 돼.
야, 이거 어떡해?
개구리
아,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은데 안
여러분, 여러분에게
같아.
돼요.
비밀이지만, 아, 비밀 맞아?
비밀이죠, 이거.
아, 비밀이에요, 여러분.
안 돼요.
나중에 공개됐을 때, 아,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.
맞아. 많은 분들의 이제 프사가 이걸로 바뀌실 거예요.
개구리 같아. 이거 공개 안 될 것 같은데.
왜? 이거 너무 귀여운데 네가 올려.
야, 그럼 지금
<laughs>
공예배.
공유해.
안 돼, 안 돼.
아, 왜? 너무 귀여워.
아니, 이거 공개에 올리면은 1대1이가 진짜 여기밖에 이렇게밖에 안 보여.
아, 근데 귀여워.
야, 그게 좋은 거지.
안 돼요, 안 돼.
야, 이거 진짜.
개구리 같아.
우리 팬분들의 마음.
<laughs> 무릎인가?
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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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팅,
땡, 땡, 땡,
땡땡땡땡땡땡.
팅,
팅, 팅, 팅,
아!
팅, 팅, 후라이팬
땡, 후라이팬 놀이.
후라이팬 놀이.
놀이. 땀이 셋.
유현.
뭐야?
시작. 너부터 해.
야, 너, 너는.
아니, 잠깐만.
나, 유현샷.
아니, 아니야. 뭐.
<laughs>
아, 빨리 해보자. 시작.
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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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팅,
시연이
팅, 땡,
팅,
때, 시연이 때.
땡, 그래.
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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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라이팬 놀이.
땡땡땡, 후라이팬 놀이.
땀이 넷.
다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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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미.
빠르게.
시연 넷.
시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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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연. 유연 하나.
유현. 다미 셋.
아파! 다미, 다미, 다미. 시연 넷.
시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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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연. 땀이 하나.
다미, 유현 셋.
유현, 유현, 유현. 다미 넷.
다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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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미. 유현 둘.
유현, 유현. 다미 셋.
다미, 다미, 다미. 유현 셋.
<laughs> 유현, 유현. 다미 둘.
다미, 다미. 시연 하나.
아야. 아, 완전 재밌었는데.
갑자기 맥주를 왜 보내시지? 맥주, 맥주?
맥주?
우리 술 마셨냐고 또 물어보시네.
맞아요, 맞아요.
네. 맞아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술은요.
안 좋아하잖아요.
보드카.
여러분의 입술?
안 먹어봤잖아요.
아, 맞아요. <laughs> 왜 이렇게 변태 같아? 아!
맞는 말이지 뭐.
여러분 아시겠죠?
여기 앉아요.
<laughs> 안 먹어보고도, 아이, 왜 그러세요?
아니 왜? 아니 어떻게 알아?
아, 정말.
공감할 수 있는 드립을 쳐야지.
안 먹어봤잖아요.
엄청 좋아하네.
이런 거 좋아하시는군요.
난 내게 남아있는 기억 속에 깔라 시들어가 바랜 그 이름을 Oh tell me.